함께 말씀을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생각보다 약간 시간이 5분 10분이 오버됐지만 여러분이 식사를 한 10분 늦게 해도 괜찮겠죠?
네.
예. 자연 9월 달에 많이 더웠는데 오늘은 견딜만 하죠?
네.
예, 9월 달보다 훨씬 더운 것 같습니다. 또 오늘 여러 명이 또 참석을 못하고 또 수술 때문에 못하고 뭐 환경에 그래서 못한 분이 많은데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작년 9월에는 여러분 제가 무슨 말씀을 했는지 기억나는 분이 있으실까? 작년 9월에 <laughs> 제가 거창한 말씀을 했는데 생각이 안 날 거예요. 인생이란 무엇인가? 여러분, 그걸 누가 이야기를 해? 아무리 유명한 사람도 인생을 논하는 사람이 없어. 그래서 저는 왜 인생이 무엇인가를 말씀드렸느냐? 성경의 인생이 무엇인가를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은 인생이 봄을 만나야 한다. 지금 봄과 관계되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하고자 합니다. 세상 만물이 창조의 섭리대로 한치의 오차 없이 움직입니다. 누구도 거역할 수 없고, 그래서 봄은 다시 새롭게 하는 계절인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 봄은 한 해의 시작이요 심는 소망이 있어요. 지금은 모종 때입니다. 모종. 어제 김양순 사님도 모종을 여러 개 사와서 심었어요. 그래서 1년을 24절기로 여러분 입춘, 입하, 또 우리가 입추, 입동 이 4계절입니다. 6절기가 한 계절해서 지나가는데 사실은 봄의 첫 번째는 지난 2월 4일인가 입춘이 시작됐고 지난 4월 19일이 곡우입니다. 곡우. 곡우가 뭐예요? 곡식 곡자에 비우자에. 지금 비가 잘 오죠? 곡식을 심는 거예요. 이제 곡우 때는 달의 물도 안 나더라. 아시는 분 있어요? <laughs> 곡우 때는 달의 물도 끝나더라. 달의 수액을 받으러 가면 곡우가 되면 안 나와. 참 절묘하죠? 그래서 사실은 뭐 춘분과 추분은 낮과 밤이 같고 하지와 동지는 낮과 밤이 아주 길고 짧다. 이것이 우리 모르는 분 없습니다. 씨앗을 심는 시기가 곡우인데 사실은 농사꾼이 절기를 잘 모르면은 인생은 좋은 결실을 가져올 수 없습니다. 지금 야단입니다. 지금 모종 때문에. 그리고 모짜리 하느라고 야단이고.
그래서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에게도 봄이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도 봄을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절기를 잘 맞춰서 잘 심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옛날 어른들은 1년지기 제어춘이라고 해서 봄이 오면은 묵은 밭을 갈아야 돼요. 겨울 동안 우리의 심령에 묵은 심령을 갈아엎어야 돼요. 아멘. 밭도 갈아엎어야 돼요. 반드시 갈아야 돼요. 물론 그냥 심으면 되지만 소출이 없습니다. 분명합니다. 만든 뒤엔 고를 타고 씨를 뿌립니다. 그래서 십회춘이라는 책에 보면은 춘불경전 후회라고 하는데 지금은 봄에는 많이 심어야 됩니다. 옛날에는 많이 심고자 해도 땅이 없었어요. 근데 세월 따라 지금은 땅이 있어도 그냥 묵밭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많이 심어야 하는데 안 심으면 후회한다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불변의 법칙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심은 대로 거둔다는 말씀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두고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둡니다. 그거는 불변의 법칙입니다. 어떤 씨를 심느냐의 가을이 달라집니다. 가을. 사실 제 어릴 때는 논이 많은 분은 그 마을에 가장 부자예요. 그 당시에는 쌀이 현금이니까. 아마 제 기억에는 1년에 쌀 한 가마니 반 가지고 머슴살이를 살았어요. 쌀로 한 가마니 반 주면 1년 동안 머슴을 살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머슴을 하던 사람들이 서울로 갔어요. 서울로 가가지고 돈을 많이 벌어왔어요. 어떻게 벌었어? 서울에 와서 중장비를 배웠어. 중장비 배워가지고 고향에 와서 그 땅을 사버렸어. 자기가 머슴살이 하던 그 기막힌 일들 아닙니까? 그래서 무슨 말씀을 해야 되느냐? 어떤 씨를 심느냐? 인생도 마찬가지라서 갈라디아서 6장 7절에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바울 사도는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육체로부터 썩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성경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떤 씨를 심느냐가의 인생의 가을도 달라집니다. 가을이 달라요. 분명합니다. 봄이 지나면 여름, 가을, 겨울이 오듯이 인생에도 가을이 옵니다. 겨울이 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이 옵니다. 마지막 심판대 앞에 설 날이 오는데 우리 인생은 이 날을 준비하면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번째, 사실 한국 땅에는 복음의 씨가 100년하고 약 30년 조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지금도 한국 땅은 복음의 씨를 심령에 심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도 다 소망이 있습니다. 이제 심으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인생이 노년기에 들어섰어도 걱정하지 말고 심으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복음은 세상 끝날까지 쉬지 않을 것입니다. 이전에 옛날에 한 할아버지가 자기 밭둑에 사과나무를 심었는데, 할아버지 얼마 남지 않으셨는데 왜 사과나무를 심었어요? 물었더니 내가 먹으려고 그런 게 아니라 내 손자들이 커서 먹으려고 그런 것이 아니고 그걸 사과를 따서 대학 가게 보내려고 심는다고 합니다. 자기가 먹으려고. 그 시절에는 그렇게 대학도 가고. 그래서 소망의 나무를 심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인생도 봄을 반드시 만나야 합니다. 옛글에 여러분 일생지계 제의유라고 말씀이 있는데 일생의 계획은 어릴 때부터 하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반드시 그렇지는 않고 대기만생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어릴 때 젊을 때 우리의 계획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인생에는 고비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 고비가 있습니다. 또 한 고비 넘으면 또 고비가 있고 또 고비가 넘으면 고비가 인생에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의 봄을 만나 씨앗을 바로 심으면 그 인생은 꽃이 피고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인생은 한번 꽃을 피워야 다음 열매가 맺어집니다. 올해도 우리 매실나무는 꽃이 많지 않습니다. 적게 맺습니다. 꽃이 피어야 돼요. 또 관리 잘해야 돼요. 그래서 김양수 전사님이 저 매실나무가 꽃이 많이 안 폈네 <laughs> 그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꽃이 없으면 열매도 없습니다. 이게 진리입니다. 첫 번째, 인생의 봄을 어떻게 만날 수 있는가? 누군가 인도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는 바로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인도를 받으면 인생의 봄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만나면 예수님이 내 인생에 심어야 될 씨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천국 복음의 씨를 가지고 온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인생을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이 주시는 복음의 씨를 받아야 합니다.
그 씨를 내 심령에 심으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인생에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데 온 세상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은 예수의 복음이 전해지기를 위해 누구라도 예수의 복음의 씨를 심고 선교사로 파송을 하는 이 시대에 지금도 지구상에는 많은 영혼이 복음을 알지 못해 죽고 있습니다. 복음을 듣지 못하여 마음이 황폐해지고 가고 있는 것이고 그들을 그냥 내버릴 수 없어 사람들을 예수 믿게 많은 사람은 선교사가 되게 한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인생은 복음의 씨를 천국 농사법에 대해서 오늘 본문이 예수님이 말씀했습니다. 한번 잘 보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여러분 말씀 중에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는 거야. 지금은 씨 뿌릴 때입니다. 뿌리러 나가는데 뿌릴 새 들어는 어디에? 어디에 떨어지고? 길가에 떨어지고. 또 밭은 밭이지만 또 돌짝밭도 있습니다. 더러는 흙 얇은 돌밭에 떨어집니다. 또 풀이 많은 가시떨기밭도 있습니다. 그것이 다 결실이 여의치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신 것이죠. 그런데 한 가지 밭이 있는데 무슨 밭이 있다고요? 좋은 밭을 두 자로 이야기하면 뭐라고요? 옥토밭이. 박수 한번 쳐야 되겠습니다. 이 옥토밭이 떨어진 씨는 모두가 싹이 잘 나고 잘 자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 역시 이 작은 밭에 수없이 돌을 골라냈습니다. 그것도 무슨 공사를 하고 나니까 어떻게 땅속에 그렇게 돌이 많아? 큰 돌은 다 싸고 요만한 돌이 갈 때마다 나옵니다. 왜 돌이 있을까 생각해 보니까 봄에 갈아엎으라고 돌을 골라내. 수없는 돌을 골라내. 밖에서 20개도 더 골라냈습니다. 그래서 자, 옥토에 떨어진 씨는 모두가 다 싹이 잘 나고 자랄 수 있는데 그 결과가 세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결실에 있어서 여러분 빨간 글씨, 좋은 땅에 떨어지면 어떤 것은 몇 배? 또 어떤 것은 여러분 같은 씨앗이라도 밭이 어떠냐에 따라 100배, 60배, 30배. 우리가 실제 심어봐도 그래요. 벼도 마찬가지입니다. 벼. 경상도에서는 나락이라 하는데 그것도 뭐 어떤 거는 100가지가 어떤 거는 60개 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그건 뭐냐?
여기서 이 씨는 뭘까요? 천국 복음입니다. 따라합시다. 천국 복음입니다. 씨를 뿌리는 농부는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입니다. 또 밭은 누구일까요?
성도.
사람의 마음입니다. 합도 사람의 마음. 이처럼 사람의 마음이 여러 가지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믿음 안에 있어도 30배, 60배, 100배를 결실한다는 것입니다. 같은 옥토라도 여러분 그 마음밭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복을 받으셨습니다. 이처럼 야외 교회에 나와 천국 복음을 씨를 받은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소망이 있습니다.
아멘.
인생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자기 인생의 밭을 갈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제는 우리 망미리의 대청소의 날이었어요. 원래 이 마을은 토요일 날 합니다. 그 전에는 토요일 날 안 했어요. 근데 여기에 우리 여기 이영태 형님도 있고 김준규 집사님도 있는데 새벽에 나갑니다. 한 90명이 나왔습니다. 꽃을 다 심고 답사리를 심을 부직포를 다 깔았습니다. 이 마을이 275가구인데 그리고 한참 동안 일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교회 장로님이 김영준 사람 너무 잘하는데 목사님 어떻게 토요일 날 안 올라가시나요? 그래서 아 제가 오늘 우리 교회에서 우리 시골에서 모임을 갖기로 아유 그러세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그 김민한 집사님 그 부인이 권사님인데 다리를 다쳐서 가지고 기부스를 하고 계신다고 해서 김양수 전사님이 그 쑥떡을 좀 떠가지고 식혜하고 갖다 드렸어요. 갖다 드리고 요 앞집에도 관장님한테도 갖다 드리고 했는데 그래서 뭔가 내가 좀 힘이 있을 때 했으면 그래서 막 식혜도 뜨끈뜨끈해서 가져가기 힘들어서 차로 <laughs> 가지고 와서 갖다 드렸어요. 그 고향님 다들 연로하시니까 또 여기에 항상 있으면은 여기 또 마더니로 우리 김지수 권사님이 물심양면으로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김준기 집사님도 뭐 목사님 말이면 절대적으로 다 해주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자, 정리하면 옥토를 만들고 여러분 누구라도 밭을 고르게 만들지 않고 씨를 뿌리면 싹이 잘 나지 않습니다. 옥토를 만들기 위해 씨를 뿌리면 기대를 합니다. 야, 가을에 농사가 잘 되겠지. 옥토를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조금 전에 말씀드린 돌을 골라내야 됩니다. 퇴비를 넣어야 합니다. 비료를 줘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야. 그냥 안 됩니다. 우리 인생에도 내가 얼마나 착실하게 내 인생의 밭을 갈았느냐 따라서 그 인생이 소망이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한평생 살면서 인생에 밭고랑 하나 만들지 못하고 살았다면 불행한 일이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은 네 종류의 말씀을 하고 있으며 인생 중에 날마다 헛수고하는 인생도 있으니 그가 바로 길가밭이요 돌밭이요 풀밭 인생입니다. 이 성경의 본문 그대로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거창한 인생 문제를 다루기보다 작년 9월에는 징기스칸도 알렉산더도 나폴레옹도 여러분 죽어갔더라. 진시황도, 아니 징기스칸이 세계 절반을 차지하고도 끝내는 다 못 차지하니까 자식에게 나머지 정복하라 하고 죽었다고 하고. 인생의 욕심은 한이 없지만 또 인생에게 욕심은 누가 줘? 하나님이 주신 거야. 욕심이 없으면 예수님도 욕심이 없어. 예수를 믿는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욕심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인생의 헛수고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따라합시다. 밭을 갈아야 합니다. 또 세상 학문의 밭을 갑시다. 복음을 왜곡하는 세상 문화의 밭을 갑시다. 복음을 핍박하는 종교와 관습법의 밭을 갈아없애야 됩니다. 복음을 듣는 듣지 않는 마음의 밭을 갈아엎읍시다. 마음의 밭을 갈아엎읍시다. 이 척박한 밭은 내 힘으로 기경할 수 없어요. 결론입니다. 척박한 밭을 어떻게 기경해요? 척박한 내 심령을 어떻게 기경해야 되죠? 첫 번째, 기도해야 합니다. 따라합시다. 기도해야 합니다. 척박한 밭은 돌 갈아내는 게 기도하는 거야. 돌 골라내야 돼. 인생의 밭을 가는 중요한 것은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자, 인생 농사를 잘하려면 먼저 땀을 흘려야 합니다. 여러분, 땀 흘림이 없어요. 육신의 노동도 땀을 흘려서 성취감을 이루는데 영혼의 농사도 땀을 흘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는 믿어도 되고 안 되는 것이 아닙니다. 얼마나 내 인생에 영적으로 땀을 흘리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다섯 번째, 인생 농사를 잘하는 것은 여러분, 물을 잘 줘야 돼요. 물을 잘 줘요. 콩나물 물을 몇 시간마다 주는지 아세요? 콩나물 물.
4시간마다 줘요. 옛날에 어머니는 시계도 없는데 4시간마다 일어나 물을 줍니다. 반드시 잘 자라. 여러분 밤에 자다가도 그 시간만 되면 어머니 일어나셨어. 콩나물 물을 주는 거예요. 지금 커보니까 내가 나이 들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비록 우리가 환경이 새벽 기도는 못할지라도 인생 농사를 잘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집에 와서 자주 예배합시다.
아멘.
그곳에서 인생의 승부를 걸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